나고야에서 2년, 도미야마에서 1년. 우리는 3년 동안 일본에 있는 군수공장에서 일한 거야. 나고야에선 2년 동안 일하면서 이 일본인 군복도 만들었어. 거짓말. 순 거짓말. 금주야, 우리 이거 다 거짓말이잖아. 우리가 해방됐다고? 누가? 우리가? 누가 우리를 해방시켜줬는데? 우리가 언제 이런 걸 만들었는데? 이딴 일본인 군복 같은 거 한 번도 만든 적 없잖아! 금주야, 나 못 가겠어. 내 꼴을 좀 봐. 내가 이런 꼴로 어떻게 갈 수 있겠어. 금주야, 이거 우리 아버지 약값 대신 좀 전해줘. 이거 받고 우리 아버지한테 예쁜 딸 봉기로 아버지가 바라실 17살 그때의 모습으로 남게 해줘. 부탁이야.